감사합니다. 졸리다 졸려. 남이섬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남이섬 가는 거는 이제 가평 쪽인 것 같은데 춘천으로 속하는 것 같거든요. 남이섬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이섬 종점 쪽에서 내렸고요. 오늘 일요일이라 사람도 많고 외국인도 많다. 일단은 저기 매표소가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으로 전송된 입장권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 트립 어플 14,000원에 결제했습니다.
남이섬에서 즐거운 여행이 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가평나루.
이거 그늘막도 반입이 안 되고 있고요.
아, 이거요?
나오실 때
아, 네네, 감사합니다. 남이나라 공원 재남이섬 가봅시다. 와, 사람 진짜 많다. 출발합니다. 남이섬으로. 아, 여기에도 번지점프 있네요. 번지점프 아까 있다가 남이섬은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왔었는데 거의 19년 만에 다시 가는 거네, 남이섬. 이쪽에 남이섬 들알문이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 길로 해가지고 한 바퀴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나무 근처에서 단체 사진 찍었었는데 <laughs> 이쪽으로 이렇게 숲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쪽으로 한 바퀴 돌아보자. 아, 짐을 놓고 가볼까 그냥? 벤치에다가. 아, 누가 가져가지 않겠지? 원래 가평 오면은 빠지 이런 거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빠지도 제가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혼자 빠지 <laughs> 갈 수는 없고 갈 거면 친구들이랑 이렇게 같이 가야 되는데, 근데 아쉽게도 그냥 혼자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남이섬. 근데 옛날에도 이랬는지 잘 기억이 안 난다. 그때는 뭐 했었지? <laughs> 아, 진짜 빠지고 싶네. 시원하겠다. 오, 이쪽에 타조. 안녕. 오.
깜짝이야.
오, 나뭇잎 있네. 오, 너무. 오, 깡타의 집이래, 깡타의 집. 여기는 좀 뭔가 여유롭게 힐링하는 그런 장소 같아요. 오랜만에 와보니까. 또 오른쪽에는 북한강인데 레저 스포츠 즐길 수 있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혼자 오니까 이게 좀 <laughs> 할 게 없네. 이따 번지점프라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가보자. 오, 보트가 완전 뜬다, 씨.
네, 다음 곡을 좀 소개해 보자면 여름아 부탁해 나의 사랑을 이루게 해줘. 많이 힘겨웠던 나의 지난 추억 버리게. 후후 다시 찾아온 해변에서 셔츠를 입은 그댈 만난 후 나의 인생이 달라졌어. 한여름의 선셋.
이따 나가서 번지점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4만원 하는 것 같거든요. 4만원. 벌써부터 떨리네. 그때 제천에서 못한 거 오늘 가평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짐은 아직도 잘 있네. 나가보자. 한 바퀴 돌았으니까. 입춘 대길문. 아, 엄청 많은데? 탈 수 있겠지?
예, 예, 성함이?
이재남. 네.
이재남 선생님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세요. 네. 번지하러 가자, 이제. 아, 무서운데? 가자. 다른 사람 하는 거 한번 구경을 할까? 구경을 해볼까?
5, 4, 3, 2, 1, 번지.
입구 쪽에 의자에 앉아 계시면 저희가 방송해 드릴 거예요.
아, 네네네.
그때 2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4만원 결제했고, 이제 되돌릴 수 없다.
여기 앞에 모니터 보면서 키보드로 들어가시면.
와, 진짜 번지점프 진짜 무섭다. <laughs> 거기서 뛰어내려야 되는데 와, 진짜 숨이 딱 막혀요. 다행히 저기 아래에 계신 분한테 부탁해가지고 뛰어내릴 때 딱 찍어주셔가지고 저는 이제 가평역에서 경춘선 그거 타고 남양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즐거웠다.
Yeah, you can talk.
예. 가평역으로 가주세요. 가평 station, right?
Yeah.
Right?
Yeah. Thank you.
When did you come Korea?
3 days ago.
3 days ago.
It's very good. I like it. The first time we've been.
First time, where did you go?
We're going to Seoul and then Busan and then Jeju.
Seoul, Busan? Oh. Yeah. Fine, fine, fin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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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Come on now.
That's money.
Wait, I got some more.
<laughs>
Thank you.
Yeah. Where next to your destination?
Next to Seoul Station.
Seoul Station?
Yeah.
Yeah, Seoul Station, we are just there. To the one.
We're next to the Women's University, the Seoul.
Yeah.
Which one I take, you say?
ITX? ITX is train.
Is it fast?
Another is subway.
Subway
Yeah, subway, subway.
Yeah.
one.
Subway, subway.
Yeah. Are you coming in the same way, with you?
Sorry?
Are you coming in the same place, like same way we go?
Same place?
You know, you come in the same train? Yeah, you come same train, okay.
Yeah, same to you, yeah. 저는 이제 남양주의 천마산역에서 내렸어요. 남양주에 오면은 천마산을 한번 올라가 보고 싶어가지고 내일 천마산 갔다가 내려와서 이제 포천으로 갈 거고 그 다음에 철원 이렇게 가보려고 하고요. 화요일 날에 수상 레저 실기 시험을 신청을 했어요. 한 번에 붙었으면 좋겠는데 혹시라도 떨어지게 되면 이틀 뒤에 여주에서 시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루트를 또 그렇게 짤 예정이고 오늘 저녁은 그냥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먹고 텐트 칠 장소를 찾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한 20분 정도 그냥 앉아있다가 지금 나오는데요. 몸이 힘드네요, 몸이. 휴, 어디로 가야 되냐. 오늘이 이제 25일째인데 집에 가고 싶다. <laughs> 25일째 되니까 이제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 으아. <laughs> 사랑이에요? 사랑이?
지금 시간은 10시 한 20분 정도 됐고 천마역 주차장에다 텐트를 쳤거든요. 오늘은 좀 잘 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슬픈 노래는 듣고 싶지 않아. 내 맘속에 잠들어 있네. 네가 다시 나를 찾아와. 나는 긴긴 밤을 잠 못 들 것 같아. 창밖에 비가 내리면 우두커니 창가에 기대어 앉아 기타를 튕기며 노래 부르지. 네가 즐겨 듣던 그 노래. 창밖을 보면 비는 오는데 괜시리 맘만 울적해. 울적한 마음을 달랠 수가 없네. 잠도 오지 않는 밤에 이제 나의 희미한 기억 속에 너는 점점 더 멀어져 가고 너의 슬픈 미소만이 나의 마음속에 가득 남아 흐르고 있어. 이렇게 비가 오는 밤이면 너는 나를 더욱 슬퍼지게 해. 언제나 즐겨 듣던 그 노래가 내 귓가에 아직 이렇게 비가 오는 밤이면 지친 그리움으로 널 만나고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너를 찾아 떠나갈 거야.